반갑습니다. 2025년 11월 20일입니다. 자, 오늘 S검색식 로킷헬스케어 한 종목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자, 이 S검색식은 말씀드린 대로 전자동으로 하는 겁니다. 전자동으로. 예, 전자동으로 하기 때문에 매수 매도가 여기 보시면요, 자동 매수, 자동 매도라고 나와 있습니다. 종목은 한 개밖에 안 잡혔어요. 하루에 많이 잡히면 두 개입니다. 예, 많이 잡히면 두 개고요. 보통은 한 개. 어떤 날은 안 잡히는 날도 있어요. 예, 그거는 뭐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고, 이 검색식이 뭐냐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하나의 수학 공식입니다. 이 수학 공식이 뭐냐? 이 공식에 의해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예, 수학 공식에 의해서 탁탁탁 뭔가가 이게 톱니바퀴가 딱딱딱 맞아 떨어졌을 때 이게 돌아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래 딱 돌아갈 때 딱 맞아 떨어졌을 때 종목이 뜨거든요. 그래서 이 검색식은 정말 만들기가 힘듭니다. 그런데 시중에 뭐 여러 가지 검색식이 있지만 다 쓸모가 없어요. 쓸 수가 없어요. 왜냐? 잘 잡히면 수익이고 못 잡으면 손실이기 때문에 내가 이거를 살 수 있는 용기가 안 납니다. 그런데 제가 만들어 놓은 거는요, 종목이 한 개 아니면 두 개밖에 안 뜨거든요. 그리고 적중도가 엄청나게 높습니다. 실제로. 예, 이 보시면 오늘 로킷헬스케어 이런 식으로 적중도가 엄청 높거든요. 거기다가 자동으로 할 수 있어요. 자동은 제가 만들어 놓은 게 아니라 키움증권에 있습니다. 자동으로 쓰라고 키움에서 만들어 놨어요. 그게 뭐냐면 캐치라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는 스마트폰만 있으면 다 할 수가 있거든요. 굉장히 편리하게 할 수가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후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새로이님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요, 로킷헬스케어 37만원 수익 깔끔하게 나왔고요. 그리고 또 다른 분 한번 보겠습니다. 수익 조아님, 예, 보시면 비슷하게 또 로킷헬스케어 수익 축하드리고요. 또 다른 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요, 콜라님 한번 보겠습니다. 로킷헬스케어 수익 축하. 영웅님 한번 보겠습니다. 로킷헬스케어 수익 축하. 그리고 레인님 한번 보겠습니다. 로킷 수익 축하. 마마님 한번 보겠습니다. 로킷 수익 축하. 우산님 한번 보겠습니다. 로킷 수익 축하. 그리고 보람님 또 한번 보겠습니다. 로킷 수익 축하. 그리고 갑부형님 한번 보겠습니다. 로킷 수익 축하드리고요. 깍두님 한번 보겠습니다. 로킷, 롯데 전부 다 수익, 예, 수익 축하.
그리고 NHY님, NHY님 아니구나. 전화문영에 한번 보겠습니다. 로킷헬스케어. 그래서 이 S 검색식은 정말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온다. 그리고 정말 여러분들이 이 검색식 하나 딱 들고 있잖아요. 평생 쓸 수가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거 수학 공식입니다. 이 공식을 딱 맞물려 가지고 돌리기만 돌리시면 종목이 그냥 이렇게 통통통 나오거든요. 근데 잘못 나오면 안 되지 않습니까? 정말 수익이 나올 종목이 나오기 때문에 요거를 써보실 것을 정말 강력 추천드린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100%는 아니지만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실제 굉장히 확률이 높고 여러분들이 이 검색식으로 내가 스마트폰만 있으면 자동으로 돌릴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검색식 써보실 분들, 나도 한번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5757-9542로 검색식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한 번 받으면 평생을 쓸 수가 있다. 조건 검색식 S57, 예, 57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고맙습니다.